그럼 먼저 자율주행 자동차가 무엇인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란 주변 환경을 인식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스스로 이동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를 의미합니다. 이와 같은 자동차가 상용화되기까지는 매우 다양한 기술이 요구되는데요. 특히 자동차가 환경을 인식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종류의 센서가 필요하고요. 또한 다양하고 복잡한 연산을 실시간으로 수행하기 위한 고성능 컴퓨터와 통신기술 등이 집약되어야만 자율주행이 가능해집니다. 최근 들어 이와 같은 전기전자 IT 기술의 발전이 자동차에 적극적으로 적용되기 시작하면서 이와 같은 자율주행 자동차 기술의 개발이 가능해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최근에 출시되고 있는 자동차에도 어느 정도의 자율주행 기능이 제공되는 차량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시스템을 첨단 운전 보조장치, 줄여서 ADAS 시스템이라고 부르는데요. 운전의 편의를 돕거나 자동차의 안전성을 높이기 위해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전자제어 시스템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는 적응형 순항 제어 시스템이 있습니다. 적응형 순항 제어 시스템은 Adaptive Cruise Control, 줄여서 ACC라고 불리우는데요. 운전자가 페달을 조작하지 않아도 자동차가 원하는 속도를 스스로 유지하는 장치입니다. 뿐만 아니라 만약에 앞서가는 자동차가 속도를 줄이면 스스로 감속하여 원하는 거리를 유지할 수 있도록 능동적인 제어를 할 수 있는 장치를 말합니다. 또한 차선 유지 시스템은 Lane Keeping Assistant System, 줄여서 LKAS라고 불리우는데요. 자동차에 설치된 전방 카메라를 이용해서 차선을 인식하고 현재 진행 중인 차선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을 말합니다. 사각지역 감시 기능은 Blind Spot Monitoring System이라고 불리우는데요. 자동차의 측면에 위치한 센서가 옆 차선에 자동차가 있는지 감시하는 기능을 의미합니다.
이를 통해서 옆 차선에 있는 사각지역에서 운행 중인 자동차를 운전자가 인식하지 못하고 차선 변경을 하고자 할 때 운전자에게 경보를 줌으로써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율 긴급 제동 시스템이 있습니다. 자율 긴급 제동 시스템은 Autonomous Emergency Braking System, 줄여서 AEB 시스템이라고 불리우는데요. 앞에서 주행 중인 자동차가 정지하거나 급감속하여 사고가 임박한 순간에 자동차가 스스로 판단하여 브레이크를 작동하는 기능을 의미합니다. 이와 같은 기능은 앞에 있는 자동차와 내 차 사이의 거리, 그리고 상대 속도를 감지할 수 있는 레이더 센서가 자동차에 설치되어 있어야만 가능한 기능입니다. 이처럼 긴급한 순간에 자동차가 스스로 속도를 줄여준다면 교통사고를 줄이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거라 기대됩니다. 앞서 언급한 시스템들이 모두 통합되어서 고속도로에서 반자율주행에 가까운 운전이 가능합니다. 이와 같은 장치를 고속도로 주행 지원 시스템 또는 Highway Driving Assist System이라고 부릅니다. 이와 같은 기능을 갖춘 자동차는 전방 카메라를 이용하여 스스로 차선을 유지하는 기능을 수행할 수